150m 전방 서대전 IC 서울 광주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오른쪽에 방면
잠시 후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오른쪽에
800m 전방 톨게이트입니다.
하이패스 차선은 1, 3 차로입니다.
500m 전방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대구, 남대전, 통영, 진주, 금산 방향입니다.
방면 오른쪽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310m 전방 대구, 남대전, 통영, 진주, 금산 방향입니다.
방면 오른쪽
잠시 후 대구, 남대전, 통영, 진주, 금산 방향입니다.
방면 오른쪽
2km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1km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500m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 1km 전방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다음 안내시까지
7.2km 남았습니다.
전방에
야생동물 주의 구간입니다.
1km 전방 시속 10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시속 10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2km 전방 방향입니다.
왼쪽
전방에
야생동물 주의 구간입니다.
1km 전방
경부고속도로 파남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500m 전방 방향입니다.
왼쪽
잠시 후
경부고속도로 파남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500m 전방
경부고속도로 파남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경부고속도로 파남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2km 전방 방향입니다.
왼쪽
1km 전방
교통량 측정 중입니다.
1km 전방
서울, 대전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500m 전방
교통량 측정 중입니다.
500m 전방 방향입니다.
왼쪽
잠시 후
교통량 측정 중입니다.
잠시 후
서울, 대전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2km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1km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야생동물 주의 구간입니다.
500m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 1km 전방 시속 100km.
이동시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1km 전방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2km 전방 방향입니다.
오른쪽
1km 전방
당진 전주 방면 오른쪽 분홍색 진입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방향입니다. 전방에
돌발 상황이 있습니다.
500m 전방 방향입니다.
오른쪽 분홍색 진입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잠시 후
당진 전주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7.7km 남았습니다.
전방에 야생동물 주의 구간입니다. 전방에 야생동물 주의 구간입니다. 1km 전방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500m 전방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2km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1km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야생동물 주의 구간입니다. 500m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이어서 직진입니다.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 이어서 500m 전방 직진입니다.
잠시 후 전주 유성 직진입니다.
방면
1km 전방 시속 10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시속 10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2km 전방 방향입니다.
왼쪽
1km 전방 전주
서대전 분기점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500m 전방 방향입니다.
왼쪽
잠시 후 전주
서대전 분기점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8.1km 남았습니다.
1km 전방 시속 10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시속 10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있습니다.
졸음 쉼터가
2km 전방 방향입니다.
오른쪽
1km 전방
안영 서대전 방면 오른쪽 분홍색 진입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방향입니다. 500m 전방 방향입니다.
오른쪽 분홍색 진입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잠시 후
안영 서대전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1km 전방
서대전 방면 오른쪽 방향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전방에
야생동물 주의 구간입니다.
500m 전방
서대전 IC에서 오른쪽 방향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잠시 후
서대전 방면 오른쪽 방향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700m 전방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3,200원입니다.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전방 대전 방향입니다.
90m 방면 오른쪽
요금은 3,200원입니다. 잠시 후 대전 방향입니다.
방면 오른쪽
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 300m 전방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